안녕하세요. 영상공부방의 김성래입니다. 앞으로 영상에 관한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들을 해볼까 하는데요. 이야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복받으실 겁니다. 개념적으로 봤을 때는 어렵기도 하고 밝기에 따라서 가중치가 다르게 움직인다는 점도 선뜻 와닿지 않는 꽤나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좀 더 단순하게 접근을 해서 사용하는 것만 놓고 보면요, 생각처럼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기존에 있는 요 기능들을요, 껐다 켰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극단적인 양 끝을 꺼두고 사용을 하면 요 네 개의 위치가 나오는데요. 저는 일부러 이렇게 맨 끝에 있는 양쪽을 끄고 사용하는 것이 그냥 조금 더 사용하기 편한 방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조절할 수 있는 것들의 가짓수가 너무 많은 것도 작업을 하다 보면 되게 스트레스가 될 때가 있거든요. 물론 존 그래프 하단에 보시면 요 Create New Zone을 만들어서 이름을 짓고 이제 여기 반달 모양이면 그거보다 언더, 태양 모양이면 그 원하는 위치보다 over, 이런 식으로 레인지랑 falloff들을 다 지정해 가지고 새로 영역을 만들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있는 거 일단 수정해서 쓰는 걸로도 충분할 것 같아서 일단 존을 만들어서 사용하진 않으려고 합니다. 그 이 녀석들을 각각 아까 앞서 잠시 보여드린 것처럼 여기 좌측 상단에 있는 기능들을 눌러서 해당하는 영역들을 이렇게 보시면서 작업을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요. 섀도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섀도우 같은 경우는 지금 해당하는 영역, 제가 요 소프트 값이 없는 게 그냥 명확하게 어디까지인지가 잘 보여서 이 소프트 값을 영 점 이이가 있던 걸 이제 줄여놓고 한번 보고 있는데요. 요 정도 밝기 영역에 영향을 미친다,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해놓고, 아 근데 내가 이걸 조절하고 싶어 라고 할 때 이렇게 움직였을 때 이렇게 움직여 놓고 또 보면은 그 전보다 좁아진 것들이 보이시긴 하는데 이 움직이면서 내가 정확하게 보고 싶을 수 있잖아요. 저도 한번 될까 해가지고 눌러봤는데 이 하이라이트 버튼을 켜고 이렇게 움직이시면 내가 어느 정도를 선택할지 이런 것들을 직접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의 이 정도면 마치 luminance qualifier처럼 쓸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경계면이 너무 이제 또렷하면 이 부분들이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소위 소프트 값 같은 것들을 써보실 수 있는데, 요걸 falloff라고 합니다. 이 falloff가 들어가는 요 방식이 조금 독특하긴 한 것 같아요. 이게 소프트에 가까운 느낌이라고는 하는데 엄밀히 말하면 소프트랑 다르게 이제 경계면을 부드럽게 한다기보다 여기 전체와 요, 요 영역 안에서 어떤 opacity 같은 걸 조절해 가지고 블렌딩을 한다? 약간 그런 개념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뭐 늘리거나 줄이거나 해서 작업들을 진행을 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 이제 막상 생각해 보시면 뭐 예를 들어 라이트 뭐 이런 데들 하이라이트를 켜고 제가 라이트를 살짝 조절해 보면 이 정도가 되니까 이런 식으로 봐가면서 아, 나는 한 요 정도이면 괜찮을 것 같아 라고 해서, 물론 밝기만으로 기준으로 하니까 하늘만 완벽하게 분리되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라이트를 설정해 주시고 요 라이트에 색깔을 부여한다든가 이런 작업들을 충분히 진행해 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falloff를 낮추면 더 이 경계면이 조금 거칠어질 수 있으니까요. 적당한 falloff 값들은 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보시면 단지 소프트 값이라고만 이야기하기에는 뭔가 조금 특이하게 적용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소프트 값보다는 opacity에 가까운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우리가 Log Wheel의 하이라이트를 사용할 때는 이 하이 레인지에 따라서 범위 규정되는 이 하이라이트가 어느 정도인지 딱 보면서 작업을 하기 어려웠죠. 그냥 눈대중으로 이렇게 때려 맞춰 가지고 작업을 했어야 됐는데 에이치디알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제가 하이라이트 켜놓은 상태에서 조절할 수 있다, 이런 것만으로도 작업에 있어서 굉장히 편한 기능이 아닐까라는 생각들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커브나 로그 휠처럼 선택과 조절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도구가 한 가지 더 생긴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조금 로그 휠이랑 다르게 midtone처럼 중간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영역보다 밝게 혹은 어떤 영역보다 어둡게라는 관점에서 조절을 할 수 있게 돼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미지에서 특정 밝은 영역이나 어두운 영역들을 조절할 때 좀 사용하기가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예를 들어 지금 이렇게 라이트에서 어느 정도 영역 지정을 해주시고 어떤 색깔을 먹인 것들을 이제 그것보다 더 높은 범위인 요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를 특정 지정을 해가지고 하이라이트를 켜고, 이 이름이 또 하이라이트라서 좀 헷갈리긴 해요. 하이라이트에 하이라이트라니까. 요 하이라이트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위치로 잡아주시고, falloff 같은 경우를 너무 끄면 이제 이렇게 거칠게 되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적당한 정도로 잡으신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라이트를 이쪽 차가운 쪽으로 당겼으니까 컬러 휠 상에 약간 반대쪽으로 당겨서 어느 정도 카운터가 되게 이렇게 해서 보완을 해가지고 반대로 조작해 주시는 작업들, 이걸 이용하면 요 중간값 언저리만 보정이 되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조작해 주시는 방식도 분명히 가능은 하지만 손이 좀 많이 갈 것 같죠. 이게 매번 영역을 지정하면서 작업하는 방식은 시간적인 면에서 소모가 되게 클 수 있습니다. 아마 로그 휠에서처럼 위아래로 영역을 딱 구분할 수 있게, 만약에 라이트라는 녀석이 어떻게 보면 뭐 섀도우와 하이라이트의 중간쯤이 되도록 뭐 이렇게 지정을 할 수 있었으면 조금 더 편했을 수도 있겠지만, 이 경계면을 이제 명확하게 딱 자르는 방식들은 secondary라는 특정 부분을 구분하는 데 있어서 언제나 위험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특정 방향 언더나 특정 방향 over 뭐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도록 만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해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해당하는 부분 영역의 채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어, 이런 부분들도 좀 잘 사용해 보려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제 남은 기능들 한번 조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한테 익숙한 Contrast Pivot이, 여기도 Contrast Pivot이 있었던 것처럼 여기도 Contrast Pivot이 있는데요. 컬러 휠과 동일한 기능이다 보니까 이 두 가지가 서로 연동이 되는 기능이 아닐까라는 생각들을 해봤는데, 막상 조절해 보시면 전혀 다르게 움직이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pivot 값의 기준이 조금 다르죠. 컬러 휠에서는 Contrast와 Pivot이 있을 때 Contrast는 일로 기준이 잡혀 있는데 pivot 값이 영 점 사삼오입니다. 그러니까 대충 중간보다 조금 아래인 곳에서 이런 식으로 S커브가 만들어지게 되어 있는데요. HDR 컬러 휠에서는 pivot 값이 기본이 영입니다. 영이라서 그 위로 올리는 여기서부터 기준으로 하는 건가 라고 해서 조절을 해보시면 마이너스 육부터 플러스 육까지 조절을 할 수 있고 중간값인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 있는 이 stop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존의 contrast가 우리 앞서 잠깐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S커브 모양을 이용했다면 에이치디알에서의 contrast는 굉장히 독특하게 움직입니다. 여기 존 그래프 상의 모습을 보시면요, S커브보다는 어떻게 보시면 그냥 lift와 gain 값을 각각 더 벌려서 대비를 높이는 것처럼 형태가 나오는데, 우리 에스디알 상에서 아까 에이치디알의 특징이 이제 어두운 부분들은 조금 덜 움직이고 밝은 부분들은 많이 움직인다고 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고려한 건지 값을 높였다 낮출 때는 조금 독특한 형태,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지수함수나 로그 함수 형태에 가까운 형태들이 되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조금 더 특이하게 볼만한 점은 이 녀석들은 조절할 때 채도의 영향을 조금 덜 준다고 합니다. 이 안에서 조절할 때는 채도의 영향을 덜 준다고 매뉴얼에 써 있는데, 보시면 기존 에스디알 컬러 휠에서는 굉장히 요 contrast를 조절하는 거에 따라서 채도가 격하게 움직인다면, 지금 이 상태에선 물론 대비가 올라가면서 표현 범위가 넘어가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조금 변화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앞서서 보신 이미지보다는 훨씬 더 채도의 변화가 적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채도에 영향을 주지 않고 대비를 조절하는 게 일반적인 에스디알 상황에서는 오히려 어색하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것들을 한번 써보면서 어떤 경우에 쓰는 것이 조금 더 좋을까, 이런 고민들을 계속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Hue 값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변한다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hue 같은 경우는 기존 컬러 휠에서도 요 밝기 고정 옵션 때문에 조금 특이한 형태로 돌아가는 편이었거든요. 한번 움직여 보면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이 돌아가는 동안에 요 밝기의 영향이 크지 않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밝기 고정 옵션 때문에 hue가 안 그래도 조금 특이하게 돌아가는 편이긴 했는데, HDR 휠에서의 hue는 어, vector scope의 모양을 보시면 이걸 제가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심지어 waveform을 보시면 밝기 역시 어마어마하게 영향을 받으면서 돌아간다라는 것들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Contrast, Pivot, Hue, Temperature와 Tint도 컬러 휠이랑 달랐었죠. 그러니까 같은 이름들을 가지고 있는데 에스디알 기준으로 굉장히 다르게 변한다 라고 했을 때 에스디알에서 이 기능들을 꼭 써야 되냐, 이런 것들은 분명히 고민을 좀 해봄직하죠. 그리고 이제 어떤 상황에 맞게 이 상황에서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리하다, 이런 것들도 아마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리고 그 와중에 여기 보시면 midtone detail이 있는데요. 이게 버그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요거 마이너스 백까지 하면 이제 우리 midtone detail 아는 대로 먹고 높이면 sharpen처럼 걸리는 것들이, 예를 들어 제가 마이너스 뭐 애매한 숫자를 해볼까요? 마이너스 팔십구 점 오 이렇게 해놓고 컬러 휠로 넘어가면요, 이 정도가 똑같이 걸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기능 하나만큼, midtone detail 하나만큼은 서로 연동이 돼요. 이게 의도한 건지 실수로 이렇게 나온 건지는 베타 버전이 끝나고 정식 버전이 나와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기능들은 전부 같게 돌아가는 기능이 하나도 없었는데 midtone detail 하나만 이렇게 돌아가는 것들은 어떤 의도가 있는 건지, 예, 이 부분은 아직 정확하게 확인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midtone detail과 같이 피부 보정할 때 쓰면 유리한 컬러 부스트 같은 기능들은 이제 개별 영역에 채도를 넣어주면서 뺀 것 같기도 한데요. 굳이 midtone detail만 연동이 되게 작업을 해놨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고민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black offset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black offset은 상당히 특이한 방식입니다. 이게 어두운 부분을 조절하는 것 같아요. 그냥 값을 놓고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여 보면 이 waveform의 어두운 부분을 조절하는 기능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offset이라는 개념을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이미지에서 그냥 이렇게 black offset을 조절하시면 어, Log wheel에 shadow를 굉장히 낮게 작업을 해놓고 쓴 정도인가 라는 생각들을 조금 해보실 수 있는데, 매뉴얼에 써 있는 걸로는 이 어두운 부분을 살짝 들어 올릴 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어떻게 보면 뭉치면서 들어 올린다 라고 보실 수 있거든요. 이 부분을 사용하면 이미지에 flare 효과가 낀 것 같은 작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 한번 이렇게 어두운 이미지에서 한번 살짝 black offset 값을 들어보겠습니다. 싹 들어보면요, 이 전에 비해서 우리가 그 난반사로 인한 flare 효과 같은 것들이 조금 생긴다, 어두운 부분이 희뿌해진다, 이런 것들을 보시면 약간 느끼실 수 있겠죠. 물론 이 작업은 꼭 이걸로 하지 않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접근을 해볼 수 있습니다만 간단하게 작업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방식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offset이라는 이름을 우리가 한번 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렇게 값을 들어 놓고요, 여기서 한번 글로벌에서의 밝기를 한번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rayscale에서 비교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지금처럼 black offset을 이렇게 들어놓은 상태에서 제가 exposure 값을, global exposure 값을 최대한으로 낮추면요, 이 블랙의 offset, 가장 어두운 부분에 기준을 위로 들어 올렸기 때문에 글로벌 값의 exposure를 최저로 낮춰도 그 아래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블랙이 나오지 않게 되죠. 여기서 black offset 값을 낮춰주면 이것들이 점점 더 내려가서 영 아래로까지 내려가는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고려해 보면 어떻게 보면은 말 그대로 가장 어두운 부분의 기준을 조절하는 기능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을까 싶어요. 개인적으로 에이치디알의 이 하단부에 있는 기능들 중에서는 가장 많이 써먹어 봄직한 기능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거를 잘 이용하면 이미지를 충분히 어둡게 하면서도 블랙 부분들은 살짝 뭉쳐서 올라가게 작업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물론 그런 작업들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써볼 수 있겠지만, 예를 들어 black offset을 살짝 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shadow 같은 부분들을 살짝 낮춰줌으로써 어두운 부분들이 분명히 뭉쳐서 약간 무거운 느낌들이 나긴 하지만 요 black offset 값들이 들리면서 영 아래로 내려가 있지 않는 이 어두운 부분을 뭉치되 영에는 닿지 않게 하는 작업들을 지금 shadow와 black offset 이런 조합들을 이용해서 써먹을 수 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하단에 있는 기능 중에는 이런 의미로 가장 많이 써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다빈치 리졸브 십칠에서 나온 HDR 기능을 전반적으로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 이게 새로운 기능이고 아직 저도 경험이 부족해서 이 기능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편은 아닌데요. 이 영상 발전 흐름에서 자연스럽게 다가올 에이치디알이라는 부분을 대비한다는 측면에서는 이런 기능이 추가된 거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HDR 작업을 하고 있지 않더라도 뭐 저도 마찬가지죠. 이 log wheel의 변형 같은 느낌으로 보면서 작업을 진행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저는 이 방향으로 더 많이 사용을 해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제 zone graph, 이걸 옆에 띄어서 영역 지정을 직접 하면서 그것도 영역 지정하는 부분들을 제가 하이라이트를 켜서 직접 보면서 작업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은 아주 좋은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zone graph 개념을 log wheel에도 넣어줬으면 좋겠는데 뭐 해주지 않을까 잘 모르겠어요. 이 선택한 영역을 바로 볼 수 있으니까 말 그대로 선택과 조절에 있어서 양쪽으로 굉장히 편하게 작업할 수 있는 기능이긴 합니다. 이제 아쉬운 점이 없는 건 아닌데요. 이 방식에서 에이치디알이 아닌 에스디알 기준으로 아예 이거를 써볼 수는 없을까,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봤는데, 지금 요 expand를 줄여가지고 여기 보시면 음, 컬러 space와 감마를 바꿔서 작업을 하실 수 있어요. 뭐 Rec 칠공구나 뭐 그 외에 다른 것들로 바꿔서 작업을 해봤는데 이게 에스디알 버전에 최적화돼서 작업이 된다, 이런 정도의 느낌이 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직 이 부분을 바꾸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확 와닿는 것들은 별로 없었고요. 새로 나온 기능인 만큼 추후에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런저런 방식으로 조금 뭔가가 더 바뀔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도 많이 듭니다. 특히 midtone detail 같은 것들은 의도한 건지 아닌 건지 아마 정식 버전이 나오면 조금 더 알 수 있게 되겠죠. 어, 그리고 매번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 다빈치 리졸브의 네이밍 센스는 참 별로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매뉴얼 이 부분을 놓고 이야기를 해보자면요. 이게 블랙이 가장 어두운 부분을 지칭하는데 이제 어도비 계열에서도 뭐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보통 블랙의 반대에 놓는 기능은 이름을 화이트라고 많이 짓죠. 블랙과 화이트라고 하고, 이 specular가 반짝이다 뭐 이런 의미니까 이제 극단적으로 밝은 부분을 조절하는 기능이라고 했을 때 이해 못할 의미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그냥 화이트를 쓰는 게 더 직관적으로 와닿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모양만으로 놓고 보면 좌우 대칭에 가까운 형태잖아요. 이렇게 좌우 대칭에 가까운 형태를 썼다라고 하면 섀도우랑 하이라이트, 안 그래도 다빈치 리졸브는 요 로그 휠에서 이미 섀도우와 하이라이트, 그 다음에 복원하는 기능에서도 이렇게 이미 섀도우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하이라이트를 쓰고 있었습니다. 근데 섀도우와 라이트를 쓰-, 썼고요. 다크와 하이라이트를 썼어요. 차라리 다크와 라이트, 섀도우와 하이라이트 이렇게 이름을 지어줬으면 딱 와닿는 이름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 제가 다빈치 리졸브를 그래도 오래 써오면서 여러 가지로 만족하면서 뭐 새로 나온 기능들도 되게 만족하면서 쓰는 툴이긴 하는데, 매번 느끼는 거지만 뭔가의 그 네이밍 센스는 참 이상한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돼요. 일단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기능이니까 한번 조금 더 기다리면서 정식 버전 업데이트 될 때까지 좀 바뀌는 것들을 봐가면서 한번 쓰고요. 나중에 이제 제가 조금 더 이 기능에 익숙해지고 더 할 말이 많아지면 한번 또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